자, 상속의 효력, 상속재산의 포괄적인 승계입니다. 상속인은 상속이 개시된 시점에 피상속인의 재산에 관한 모든 권리와 의무를 포괄적으로 승계를 합니다. 승계되는 재산에는 적극재산뿐만 아니라 적극재산 플러스고요. 소극재산, 채무죠. 채무도 모두 포함된 개념이에요. 그다음에 물권과 채권, 물건의 소유권 등의 물권은 당연히 상속이 되고요. 특히 부동산에 관한 권리는 등기 없이도 물권 변동이 발생된다. 우리 물권법 시간에 뵀죠? 민법 187조에 의한 법률 규정에 의한 물권의 취득이라고 했었어요. 등기 없이도 효력이 생깁니다. 채권 또한 피상속인이 재산권이기 때문에 당연히 상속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자, 근데 요거 한번 좀 알아둡시다. 민법적으로. 다만 피상속인을 피보험자라고, 용어 헷갈리죠? 피상속인은 알 테니까. 피보험자는 뭐냐 하면 보험사고에 붙여진 자, 보험에 붙여진 자를 조건자가 되는 분 있잖아요. 피보험자를, 그 보험에 붙여진 자를 상법에서는 피보험자라고 합니다. 피상속인의 사망을 조건으로 할 때 그 사망의 피상속인이 피보험자가 되는 거예요. 이 피상속인을 피보험자라는 생명보험금 청구권은 상속인이 보험 수익자로 지정된 경우 이는 상속재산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보험 수익자의 고유재산에 속한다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민법적 결론이에요. 보험 수익자는 우리 보험 사고가 발생했을 때 보험금을 탈 사람, 보험금 수령 권한을 가진 자를 보험 수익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 흔히들 어떻게 하냐면 피상속인이 자기의 사망을 조건으로 생명보험에 가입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피보험자가 되는 겁니다. 이때 자기가 죽는 걸 조건으로 보험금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보험 수익자는 될 수는 당연히 없죠. 자기의 사망을 조건이기 때문에 보험 수익자로 누굴 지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A라고 지정했다? 그럼 보험금은 A의 고유재산입니다. 근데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보험증권에 보험 계약을 체결할 때 보험 수익자를 뭐 법정상속인, 상속인 이렇게 정해둘 수도 있어요. 그러면 상속인이잖아요. 상속인이 보험 수익자입니다. 그때는 상속인이 보험 수익자로서 보험금 수령 권한을 가지는 거고요. 그거는 그 보험 수익자인 상속인의 고유재산입니다. 상속재산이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그래서 이게 민법적 결론이고요. 근데 법하기 쉽지 않은 이유가 민법에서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세법상으로는 그렇지 않아요. 상속증여세법, 상속세 증여세, 상속증여세법, 국세법상으로, 세법상으로는 생명보험금 청구권이 상속재산이 될 때도 있어요. 그 돈을, 보험료를 피상속인이 냈을 때는 보험금을 저기로 봐서 우리 상속재산으로 봐서 상속세를 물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민법적으로는 이렇게 알아두시면 무방해요. 벌써부터 예외로 공부할 필요가 없겠죠. 자, 공동상속재산의 공동소유입니다. 상속인이 수인인 경우 상속재산은 공유로 합니다. 즉 각자의 공유지분 비율대로 물건을 공동 소유하는 거예요. 다만 가분채권, 나눌 수 있는 채권입니다. 예를 들어 상속인의 예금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상속지분에 따라 분할되어 승계를 하게 됩니다. 예금은 공유를 할 필요가 없어요. 지분대로 딱 나누면 되니까, 계산기 두드려서 나누면 되는 거니까. 예를 들어 자녀가 2명 있다, 다른 상속인은 없다라고 했을 때 2분의 1씩이잖아요. 예금 2천만 원 있으면 2천만 원 공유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분채권이니까 각각 1,000만 원, 1,000만 원으로 쪼개면 되는 겁니다. 이 얘기예요. 부동산 같은 거는 가분채권이 아니니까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표현하는 것 뿐인 거죠. 자, 상속분입니다. 법정 상속분, 법률의 규정에 의한 상속분. 동순위의 상속인이 수인 2명 이상일 때에는 그 상속분은 균분, 균등으로 합니다. n분의 1이라는 얘기예요. 성별, 남녀, 결혼했나 안 했냐 이거를 고려사항이 아니에요. 자, 이걸 왜 적었냐면 사실 오히려 헷갈리시면 이거는 그냥 잊으세요. 뭐냐면 옛날에 학습을 했던 분들이라면, 옛날은 엄청나게 오래전입니다. 1990년 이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엄청나게 차별을 했었어요. 어떤 식으로 했냐면 남녀를 일단 차별을 했었습니다. 남녀, 아들이 더, 옛날에는, 지금은 아니죠. 옛날에 유교 사상이 심했을 때에는 가부장 제도가 좀 많이 남아있을 때는 아들이 더 소중하고요, 딸이 덜 소중했겠죠. 그다음에 아들도 레벨을 나눠놨어요. 누가 제일 소중해요? 장남이 제일 소중하죠. 그래서 장남을 기준으로 막 호주 상속 같은 게 발생했거든요. 지금 없는 얘기입니다. 호주 상속을 받으면 호주 상속인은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아들들, 둘째, 셋째, 넷째 아들들은 덜 주고, 그 다음에 시집 안 간 딸 주고, 그 다음에 시집 간 딸은 진짜 적게 주고, 이런 식으로 막 나눠놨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